나왔다, 나왔다. 어우. 여기 저 부셔갖고 배터리를 빼는구나, 얘가. 난 이걸 들고 가야 돼. 쟤 왜 가만히 있지? 저기서? 뭐, 뭐, 뭐 하시는 거예요, 거기서? 육식삐약이. 캉! 고고고! 학교 좋지. 공부하고, 친구들 만나고, 밥도 먹고. 열고.
이제 빨리 움직여야 돼요. 먼저 발전기를 켠 다음 나와서 학교 전선을 가운데에 꽂기만 하면 돼요. 그리고 조심하세요.
Yes.
아마도 그쪽 돔구역에서는 연락이 안 될 거예요. 하지만 혼자는 아니에요. 거기 누군가 있으니까.
What?
당신 편이 아닌
내 편이 아닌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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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편이 있어야지.
여러분, 딜라이트 선생님이에요.
어. 네, 안녕하세요.
방해해서 미안하지만 학생들은 종이 울릴 때까진 자리에 앉아 있어야 돼요. 출석 면제표 없이 복도로 나가지 마세요.
네네, 선생님. 네. 선생님 말 잘 듣는 착한 학생이 될 거예요. 열렸다. 어디냐, 여기다. 환풍구? 안, 안 되는구나. 교실. 오, 여기 막 애기들 좋아하는 그림 엄청 많네. 어, 배터리다. 야, 근데 학교가 굉장히 이상한데? 아, 학교 여기가, 여기가 그거구나. 어, 여기다 배터리 끼우면 되겠다. 저기도 배터리 하나 있네. 저건 어떻게 갖고 나오냐? 이, 이 울타리를 여는 방, 여는 게 없는데? 어떻게 해야 돼? 저걸 또 열으려면 탐험을 해야 되는 거구나. 저기 구멍이 있는데? 뭐야 저건? 손잡이가 없어. 못 올라가. 일단 탐험. 이게 안 되고. 여기? 어, 열린다. 뭐야? 뒤에? 뭐 없어.
어? 계속, 계속 이상한 소리가 나. 나 말고 누가 있다더니 돌아다니나 봐. 전기 끌고 와서 여기다가 누르면 이거 아까 했던 거고. 여기는 뭐냐? 오. 어. 저 배터리, 아까 전에 그 철조망에 있던 배터리를 구해서 저한테 끼워야 되는 건데 지금 그 길을 찾으러 가는 것 같거든? 저기다가 여기 뭐지? 아, 길이 안 보여. 여기. 어, 뭐야, 야! 뭐야? 야, 나 말고 있다는 게 저거야? 걷는 게 이상한데? 걷는 게 매우 부자연스러웠어. 일, 일로 간, 어, 다쳤네? 이쪽으로 가는데?
잠깐, 넌 낯이고.
어?
그래, 생각났다. 여기서 일했었지?
네?
어떻게 살아있지?
어?
응?
어?
바브?
어?
아, 바브는 네가 동료를 찾고 있다고 했는데 여기 있으면 캣냅이 좋아하지 않을걸?
제가요?
얼른 떠나.
깻잎은 원래 다 싫어해요.
널 위해 하는 말이야.
네, 선생님. 저도 나가고 싶어요. 길을 못 찾아서 이러고 있어요. 도와주실래요, 선생님? 저기 저 밝게 빛나는 저 천장을 봤어. 절로 가야 돼. 어, 어, 손잡이 있다. 잡고 올라가. 여기 환풍구. 오케이. 환풍구 여기 어디야? 어디로 가는 거야 이거? 여기? 뭐 뭔지 몰라. 건너뛰어 일단. 계속 가, 계속 가. 모르면 끝까지 가는 거야. 자, 여기 내려가고. 아, 아. 야, 설마 아까 그 중간 통로가 절로 내려가는 거였던 거였던 거야? 어, 야. 또 가야 되네. 달려. 왔어. 첫 번째 통로로 내려가는 거야. 첫 번째 통로. 여기. 그렇지. 배터리. 이제 어떻게 나가? 아하. 올라가, 올라가.
이제 저쪽으로 가서 내려가서 이거 끼우면 되겠네. 됐어. 나이스! 됐어. 전기 온다. 이제 문 열고 나가면 되겠지? 자, 이 전기를 어디로 보내냐? 여기로 내려가서, 내려가서, 여기다가 빵! 아, 늦었다! 늦었다. 다시, 다시, 달려! 달려! 빵! 됐어! 나이스! 여기 또 어디야? 나가는 길 열어줘. 어? 깨졌어. 뭐 비디오 있네, 여긴. 비디오 테이프 없잖아. 손전등 왜 안 주는 거냐, 근데? 아까는 주더니. 여기 뭐니? 어, 여기도 배터리 넣는 거다. 배터리. 여기 열어. 배터리 있니? 손잡이다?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오, 여기 환기구. 어, 여기 분위기 이상한데? 여기 분위기 왜 이래? 오, 느낌이 싸한데요? 어? 어? 저 뭐야? 어?
아, 참 말을 안 듣네, 그렇지? 그런 점은 다른 인간이랑 똑같다니까.
에?
비명을 지를 때도 똑같을지 궁금한걸?
에?
음, 한번 들어보고 싶네.
어, 오나봐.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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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숨어. 여기 있나봐. 없나? 뭐야? 쟤 지금 나 협박하는 거 같은데? 아니, 나가는 통로를 못 찾아서 못 나가는데 자꾸 나가지 못하면 죽인다 소리하고. 그럼 길을 알려주시던지, 선생님. 길도 안 알려주면서 왜 자꾸 나가지 않으면 죽인다고 협박을 하세요? 일로와, 일로와. 거기 문 열으려면 나가, 일로와. 그렇지, 됐다. 문 열고. 아, 여기 또 막혀있어. 아, 여기 아니, 저쪽에다 쏴라는다. 그렇지, 열렸네. 열렸어요. 배터리가, 어, 뭐야.
학생 여러분, 제 자매들과 절 찾아서 여러 주제에 대해 배워보세요.
네네, 선생님.
해부학을 배우려면 제 버튼을 누르세요.
네.
인체에 있는 혈관의 길이가 총 구만 육천 킬로미터라는 거 알고 계셨나요?
아니요.
적도에서 지구의 지름을 재도 겨우 사만 킬로미터밖에 안 된답니다.
와우.
인체에서 제일 작은 뼈는 귀에 있는 등골이에요. 작지만 손상되면 청력을 잃을 수도 있죠.
그렇군요. 어, 위험하네요.
인간의 장기를 더 알고 싶다면 수업 시간에 집중해주세요.
네, 네, 선생님.
학생 여러분, 제 자매들과 절 찾아서 여러 주제에 대해 배워보세요. 해부학을 배우려면 제 버튼을 누르세요.
아, 다 배웠어요, 선생님. 안녕히 계세요. 이건 뭐니? 어, 종이. 여기는 뭐지? 어, 여기다가 전기 보내는 건가 보다, 여기다가. 여기다 전기 보내서 여기 전봇대에다가 연결해갖고 그럼 어딘가로 또 전기가 들어가나 본데? 여기다가 빵. 오, 뭐야, 뭐야, 뭐야. 왜 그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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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뭐야? 저 아까 전에 통로에서 지나가던 개잖아. 어, 쟤 뭐, 제 손에 모닝스타를 들고 있는데? 뭐냐? 얘? 어! 얼굴 보려고 하는데 죽었어, 씨. 너무하는 거 아니야? 넣고. 나왔다, 나왔다. 어우. 여기 저 부셔갖고 배터리를 빼는구나, 얘가. 난 이걸 들고 가야 돼. 쟤 왜 가만히 있지? 저기서? 뭐, 뭐, 뭐 하시는 거예요, 거기서? 어? 야, 내가 화면을 돌리니까 쟤가 움직였어. 뭐지? 어? 야, 얘 내가 안 보면 움직이나 봐. 야, 난 뒤돌아서 가야 되는데 길이 어디지? 나가는 통로가, 아, 저쪽에 있구나. 야, 얘를, 얘를 계속 보면서 뛰어야 되는 거야, 그럼? 그럴 순 없잖아. 어, 또 온다. 무궁화 꽃이 폈습니다. 무궁화 꽃이 폈습니다. 무궁화 꽃이 폈습니다. 무궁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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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궁, 무궁, 무... 오냐? 오냐? 조금만 보고 있어도 안 오네? 나가는 통로를 봐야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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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다시, 다시 여기서. 그래서 뛰어. 뭐 그냥 뛰어. 어, 왔다, 왔다, 왔다. 야, 뛰어, 야, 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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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자, 여기다가 넣고 넣었어. 야, 되게 빠른 듯이. 야, 야, 왜 안 가죠? 왜 안 가죠?
야, 여기 아니네? 어디로 가야 돼? 어, 씨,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어디로? 어떻게 하지? 아, 아, 저쪽에, 저쪽. 자, 자, 뒷걸음질. 뒤로, 뒤로, 뒤로 오지 마세요. 너 거기 계세요? 오지 마세요. 아, 막혔어. 뭐, 어디로? 야, 이쪽. 달려, 달려. 달려. 어디야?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아직 안 왔어. 일로. 아, 여기 막혔다. 야, 야, 아, 야, 전기. 전기 넣어야 돼. 아, 얘 또 왔어. 얘 또 왔어. 전기, 전기 어서 가지고 오는 거야, 전기. 여기 교실에 혹시 있나? 아, 저기 있다. 교실 들어가야 되네. 들어가. 그렇지. 너 거기 계세요? 거기 계세요? 열고, 열고, 열렸어. 거기 계세요. 아, 무서워, 쟤. 오지마, 오지마. 나 어디로 가야 돼? 여기 막혔고. 어디로 가야 돼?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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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어, 여기 뭐야? 여기 안 되는데. 아, 오지마. 거기, 거기 계세요, 제발, 제발. 거기 계세요. 어디로 가야 되지? 어, 여기 교실. 일단 들어가. 여기 아무것도 없네. 교실 입구를 막으면 어떡하니? 네가 들어와 빨리. 무화과 폈습니다. 어딨니? 여기 왔다. 무화과 폈습니다. 무화과 폈습니다. 무화과 폈습니다. 무화과 폈습니다. 무궁화, 무궁화, 무궁화 꽃이 폈습니다. 무궁화, 무궁화, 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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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 자, 거기, 거기 걸려있어. 간다. 안녕. 아이씨. 일로 나가야겠다. 저기 전기 충전. 오지 마세요. 여기다 넣고, 오, 옆으로 멀리, 최대한 멀리. 오지 마세요. 거기 계세요. 달려. 달려, 달려. 어디야? 어디? 길. 어, 여기. 어, 막혔다. 어, 어, 막혔다. 막혔다. 일로 가면. 어, 야! 야, 쟤, 야, 쟤 지름길도 알아, 씨. 오, 인공지능 쩔어. 어디야? 전기, 아까 전기. 전기 어디서 끌고 왔지, 내가? 어, 아, 아. 야, 쟤 왜 이렇게 빨라? 쟤 너무 빠른데?
전기를 여섯, 야, 전기, 전기, 그렇지. 달려. 아줌마, 여기 계세요. 선생님. 선생님, 그렇죠. 계세요. 거기 계세요. 저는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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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방에 빵. 그렇지. 열렸어. 오지 마세요. 어, 저기로 온다. 여기, 여기 열, 열고. 오씨. 자, 여기 끝에, 어, 빨간불이다. 뭐냐? 어. 야, 길이 없는데? 길이 없어. 어떻게 해야 돼? 길이 없는데? 막다른 길인데, 여기. 어떻게 하지? 저기요, 선생님? 길이 없어요. 그 모니스타, 아, 저, 몇 대 맞은 거지, 쟤한테. 문 닫아. 못 들어오지? 못 들어올걸? 네가 문 여는 기능이 있을까, 과연? 없을 것 같은데. 못 들어오지? 그래. 못 들어오네. 문은 못 여네. 문 못 여니까. 아, 전기 끊겼다. 오, 어디로 가야 되는 거냐? 아까 빨간불인데 거기 막다른 길인데? 여기도 문 닫어. 아, 여기는 문이 뚫려있네. 어! 아, 아까 거기잖아, 여기. 아, 어떻게 해야 돼? 길, 길. 어디로 가야 돼? 야, 너 길 알아? 선생님? 길을 알려주세요. 어디로 가야 되나요? 선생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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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 좀 알려줘봐요. 길 좀. 아우, 짜증나. 어? 너무 어려워, 이 게임. 아우. 하이파이브 했으니까 우리 길 알려주시면 안 돼요? 하이파이브 했잖아요. 우리 친구잖아요. 어차피 당신도 거기서 계속 있어야 돼. 내가 여기 계속 쳐다보고 있으면. 어이씨! 아, 야, 야! 야, 잠깐, 잠깐 위에 봤는데 그새 왔냐?
오지 마세요. 계세요. 거기 계세요. 문 열, 문 열 거, 아이, 문 못 열잖아요. 어, 거, 거기 계세요. 거기. 아이, 못 들어가겠네. 여기서 쭉. 아, 조준 실패. 쭉. 그렇지. 쟤 일로 왔겠지? 난 여기로 나가서 문 닫, 문, 문 닫아야 되는데, 아, 열고, 아, 조준 실패. 아, 어. 너 거기 계세요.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그렇지. 됐어. 열고, 여기 이제 또 실패! 아우! 삼트, 삼트. 충전. 빨리 달려, 빨리, 빨리. 달려, 달려. 달려. 조준, 발사! 나이스! 왜 안 열려? 왜 안 열려? 뭐지? 설마 쏘는 순간 전기가 끝난 거야, 설마? 문 닫고. 나 조준! 아, 그러네. 아까 쏘다가 전기가 끝났었나 보나. 달려, 달려. 아, 소리 계속 나. 웃음소리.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아, 저기구나. 어? 아닌데? 어디로 가는 거야? 전기를 충전. 일단 다시 한번 넣어보자. 여기 아닌데? 어디지? 아, 난 여기 어디야? 난 뭐 하는 거야 지금? 저쪽, 저쪽으로 가야 돼. 저쪽, 저쪽. 문 열고, 문 열고. 선생님 안 계시죠? 선생님 없죠? 없어요. 없어요. 여기 아까 우리 왔던 데 같고. 여기. 여기. 다시. 오케이, 열렸다. 나이스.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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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달려, 달려. 충전. 열렸다. 예. 타이밍 딱딱 맞고 있어 지금.
여기 뭐냐? 여기 두 군데 충전하는 데인데? 어, 저기 초록색 보였어. 저기서 찍어서 여기다 한 방. 한 방. 한 번 더. 한 방. Yes. 열렸다! 여기 뭐야? 뭐 배터리 이렇게 많어. 뭐, 뭘, 뭐, 어디다 껴야 돼? 여기? 안 되잖아. 아, 여기 하나짜리에다 먼저 껴야 되나 보다. 여기 하나짜리에다 먼저 끼우고, 뺐고, 들고, 여기다 끼우고, 저기 위에 초록색 버튼 들어온 데가 맞겠지 뭐. 여기다 끼우고, 저 배터리 하나 또 꺼내서, 야, 왜 안 돼? 안 나와. 아야, 급해. 빨리 해. 여기다 끼우고, 왜 안 열려? 왜, 왜? 아, 저기도, 저기도 충전해야 되는 거야? 여기 충전기 어딨어? 충전기. C타입인가 봐, 여기. 충전기.
이 뭔 개소리야!
여기도 아니고. 아까 저기 저 구멍 뚫린데, 여기. 여기서 충전! Yes! 열렸어. 달려! 달려, 달려. 어? 소리 났어. 또 소리 났다. 달려, 달려, 달려. 어, 레버 있다. 땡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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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그렇게 저를 괴롭히시더니 아주 깨소금입니다. 죽어요. 아주 잘했어요. 영원히 여기서 찡겨 있어요. 영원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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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원히. <laughs> 영원히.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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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칵테.
안녕. 난 간다. 어후. 드디어 했어. 예.
난 하피 홉스카치야. 다 같이 깡총 뛰어볼까?
아, 렉, 이거 왜 이래. 야, 여기 렉, 렉 쩐다, 여기.
패스는 뛰어.
어우.
하나, 다시. 하나, 둘, 셋.
뭘 뛰어, 뛰기는 렉 때문에 아무것도 뭐 안 되잖아, 이거.
아니, 또 실패야.
렉이 너무 심해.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저 뭐야. 야, 여기, 왜 이 구간에 오니까 렉이 이렇게 심하냐? 일단 저기 뭐가 있는 것 같으니까 잡어. 뭐야? 뭐, 뭘 받았는데? 어, 문 열렸다. 나가고 일단. 아, 근데 렉 너무 심하다, 여기. 아, 손 받았네, 손. 오. 조명탄 나가는 건가? 총, 총? 조명탄? 총? 조명탄 같은데? 조명탄이네. 일단 내려가 봐. 렉이 풀려야 되는데? 이 상태로라면 게임 진행이 너무 어려운데? 배터리. 아, 저기 있다. 아, 내 눈! 아! 내 눈! 아, 조명탄. 아.
잡았나? 잡았다. 네, 끼우고. 어씨, 눈 멀 뻔했어. 야, 이, 이 손 좋네. 이거 껌껌한 데다가 쏘면은 막 다, 다 보여. 비디오다. 뭐지? 비디오가 있네. 어, 비디오 테이프다. 비디오 봅시다.
낡아 빠진 멍청한 엘리베이터.
방금 뭐라고, 리치?
아, 아닙니다. 빨리 이 화물이나 내려놓고 가죠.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엘리엇 로드윅입니다. 오늘날 세상을
아무래도 여기가 영 마음에 안 드는 모양이지, 에?
예, 분위기가 마음에 안 들어요. 솔직히 애들한테 필요한 건 조명등이랑 그림이 아니라 진짜 하늘이랑 햇빛 아닌가요? 하, 애들한테 말도 걸지 말라니. 이건 정말... <clears throat> 아, 죄송해요, 스투.
죄송해? <laughs> 자네답지 않은 말을 하는구만, 그래.
그냥 맨날 화만 내는 건 이제 그만두려고요. 제 아내는 제가 사랑스럽긴 하지만 성질 좀 죽이래요. 그래서 말 들어야죠.
<laughs> 자넨 그냥 남다른 거야. 너무 솔직하지. 하지만 난 자네의 그런 면이 좋아.
정말요? <laughs> 특이하시네요.
에, 저기 리치, 은퇴 시기가 다가오니까 에, 회사에선 내 후임을 정하라고 야단이야. 내 생각엔 자네가 내 자리를 맡으면 어떨까?
아, 진짜요?
그래, 아직 공식은 아니야. 그래도 자넨 무뚝뚝하긴 해도 쓸만한 남자잖아. 솔직하고 성실한 남자 말이야. 자네가 증명해주면 가능성이 생각보다 높을 것 같아.
와우, 아, 그게 뭐라고 해야 할지. 좋네요. 여기 사람들은 다 절 싫어하는 줄 알았거든요.
다는 아니야, 리치. 다는 아니라고.
비디오 끝났다. 오, 일단 또 탐험을 가봐야겠지? 점프! 여기도 가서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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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달려. 점프! 예! 됐어.